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포자TV의 샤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유리함수 문제를 좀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는 천재교육 수학교과서 이백사십칠 페이지 소단원 확인 문제입니다. 저희 학교 학생들은 최근 일주일 동안 유리함수에 대해서 배웠는데 여러분도 유리함수 잘 기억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오늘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좀 복습해 봅시다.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함수의 정의역을 구하시오. 정의역 하면은 누구의 범위죠? 정의역은 그렇죠, x의 범위를 의미합니다. x의 범위예요. 그런데 유리함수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분수꼴이다 보니까 분수꼴에서는 항상 영이 되면 안 되는 값이 있죠. 어떤 값이에요? 그렇죠, 여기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의역이 분모가 영이 안 되는 값으로 이렇게 우리가 배웠죠. 정의역. 자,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구가 영이 되려면 삼 엑스 빼기 구가 영이려면 x값이 얼마여야 돼요? 그렇죠? 삼 엑스는 구, x는 삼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삼이 되면 안 되니까 정의역은 어떻게 된다? x가 삼이 아닌 실수. 자, 여기까지 써줘도 좋지만 정의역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집합이기 때문에 앞에다가 집합기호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x바 x가 삼이 아닌 실수다. 요게 이제 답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문제도 한번 보죠. 오른쪽 문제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분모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분모니까 얘가 영이면은 안 된다. 어, 이거를 다른 식으로도 보는 방법도 있는데 여기다가 이로 앞으로 묶어줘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얘가 영이 안 되려면 x가 얼마면 안 돼요? 그렇죠. x가 일이 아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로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x가 일이 아닌 실수. 이게 정의역이 되겠죠? 아까랑 마찬가지로 어떤 거? 집합기호로 표현을 해주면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 함수들을 보면은 이 함수들은 기본 함수가 있어요. 일단 기본 함수라고 선생님이 칭하는 거는 기본 함수는 함수를 이동하기 전에 평행이동 하-, 전에 함수를 말을 하는데요. 평행이동하기 전에 함수들은 어떤 걸 떼주면 되냐? x 옆에 있는 요 숫자들이랑 x랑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이 숫자들을 떼준 요만큼을 선생님은 기본 함수라고 부릅니다. 평행이동하기 전에 함수. 그러면 기본 함수는 뭐예요? y는 x분의 일이죠. 요거를 어떻게 평행이동했을까요? 그렇죠. x축으로 y축으로 평행이동을 해준 건데 x축으로 평행이동한 거는 여기 보니까 x 바로 옆에 붙어있는 요 친구의 부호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
이 친구의 부호를 반대로 해주면 x축으로 평행 이동한 거, y축의 부호는 이 친구는 그대로 가져오죠. 그래서 x축으로 얼마만큼이다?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는 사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한 게 되겠다. 그 다음에 요게 그대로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죠. 점근선의 방정식. 점근선 방정식은 그럼 어떻게 돼요? x는 일, y는 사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x축, y축 한번 그려볼게요. x축, y축 그려놓고 점근선의 방정식이라는 거는 그 x는 일, y는 사에서 그래프가 안 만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을 먼저 그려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x는 일부터 그려주면 x축이랑 일에서 만나는 이 세로로 된 직선이고요. y는 사는 어떻게 될까요? y축이랑 사에서 만나는 이 직선이 y는 사라는 직선이에요. x축이랑 일, y축이랑 사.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기본 함수를 봐주면, 기본 함수를 봐주면 어떤 사분면에 그려야 되는지를 알 수 있어요. 이 기본 함수 보니까 어디에 그려줘야 돼요? x분의 일은 여기 일 사분면, 삼 사분면에 그려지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방금 새로 그은 이 두 개의 직선, 이 y는 사랑 그 다음에 x는 일이라는 요 직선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여기와 여기 이렇게 그려주면은 이게 우리가 그리는 유리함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여기와 여기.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이번 시간에서는 다루지 않도록 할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번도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이 번 오른쪽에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본함수, 이동하기 전에 기본함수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죠. 뒤에 있는, 뒤에 있는 여기 마이너스 이랑 플러스 일 떼준 요만큼, 이 앞에 있는 게 기본함수니까 y는 마이너스 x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 이게 기본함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x축으로 얼마만큼 옮겨줬어요? 빨간색 보니까 이만큼, y축으로는 일만큼 이렇게 옮겨준 거죠? 네, 여기까지 좋습니다. 그럼 점근선의 방정식 읽어볼게요. 점근선의 방정식은 이거를 그대로 읽어주면 되니까 어떻게 돼요? x는 이, y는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그래프처럼 천천히 한번 얘도 그려보도록 할게요. x축, y축 먼저 그려주고요. x는 이에서 만난다. 그러면 이 그래프는 x축이랑 이에서 만나는 이런 그래프고요. y는 일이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y는 일이다. 이 친구는 y축이랑 일에서 만나는 이런 그래프죠. 그 다음에 아까 위에서 이제 기본함수 다시 보세요. 이 기본함수 보면은 어디다 그려져요? 그렇죠. 이렇게 있을 때 이 사분면이랑 제사 사분면에 그려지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새로 그려진 이 두 개의 축을 중심으로 해서 이 사분면이랑 사 사분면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됩니다. 그럼 어디다 그려주면 돼요? 여기와 여기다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조금 더 정확히 이제 그려보다 보면 이 y축이랑 이에서 만나고 x축이랑 사에서 만나요. 그거는 이제 x에 영 넣고 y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어디서 만나는가 이 점을 찍어보면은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삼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를 보면은 이번에는 함수가 조금 어렵게 생겼어요. 함수가 좀 합쳐져 있는데 삼 번 문제를 한번 같이 봅시다. 삼 번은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그랬으니까 이 함수가 선생님이 얘기했던 기본 함수라는 얘기겠죠. A, B, K의 값을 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면 돼요? 식을 변형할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한 문제죠. 이엑스 빼기 이분의 사엑스 플러스 이. 식 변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써주면 되나요? 일단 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위에도 괄호를 이용해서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아줘야 될 거는 요 앞에 붙는 숫자와 요 뒤에 붙는 숫자가 뭐가 되는가, 요걸 찾아주면 돼요. 자, 천천히 한번 같이 찾아봅시다. 이 앞에 붙어있는 사엑스가 되려면 x 앞에다가 뭐를 붙여주면 좋을까요? 그렇죠. 이 x 앞에다가 이를 붙여줘야, 이엑스 앞에 이를 붙여줘야 이렇게 곱해서 사엑스가 나오겠죠. 그럼 여기 이를 붙여준과 동시에 얼마가 생겼어? 마이너스 이가 생겼죠. 그럼 앞에 있는 거 중에서 플러스 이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에다가 어떻게 해줘야 돼요? 그렇죠. 플러스 사만큼 이렇게 해주면은 앞에 식과 똑같이 되겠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자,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써주냐면 어떻게 써줘요? 이 유리함수에서 우리가 보기 쉽게 써주려면 이 뒤에 거부터 먼저 써주는 거예요. 뒤에 거 써주고 앞에 거 써주고 이렇게 해볼게요. 자, 뒤에 거 써주면 어떻게 돼요? 뒤에 거 써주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앞에 거 써주면은 플러스 두 개가 약분돼서 이만 남겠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그럼 앞에서처럼 기본함수 한번 읽어봅시다. 기본함수는 어떻게 돼요? 기본함수는 앞에서도 선생님이 잠깐 얘기를 했었지만 요 x 뒤에 붙어있는 요 숫자랑 이쪽에 있는 숫자를 두 개를 빼준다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그럼 기본함수 읽어보니까 y는 이 엑스분의 사. 어, 약분이 되겠네요. 약분하면 어떻게 된다? x분의 이다. 그러면 우리가 위에 거랑 비교해 봤을 때 k 값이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렇죠. k 값은 이다. 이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원래서 여기 지워줬던 거 다시 한번 복구를 시켜줘 보면은 이거를 x축으로 얼마만큼 옮겨줬을까요? x축으로 여기를 딱 보면은 마이너스 일이 붙어 있으니까 일만큼, y축으로 얼만큼이라고 하고 싶어요? y축으로 여기 딱 보니까 이만큼 이렇게 옮겨줬다고 하고 싶죠? 그런데 여기서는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앞에 x 앞에 숫자가 붙어 있을 때 좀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x 앞에 여기 이가 붙어 있죠. 이가 붙어 있을 때는 이로 묶어가지고 괄호에 들어있는 숫자를 봐줘야 돼. 이로 묶었을 땐 x 마이너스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다음에 붙어있는 요 숫자를 봐줬을 때 이게 평행이동한 값이다. 그래서 얘가 일이 아니고 어떻게 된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A와 B 다 구했죠? A가 얼마예요? A가 요 이분의 일이 되겠고요. B가 여기 있는 이가 되겠습니다. A, B, K 구하는 방법 천천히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 이제 사 번 문제로 가봅시다. 자, 마지막 사 번 문제입니다. 사 번 문제는 오른쪽에 있는 이 그래프를 보고 여기 들어가는 식을 찾는 문제예요. A, B, C의 값을 한번 구해볼 건데요. 이 그래프를 봤을 때 눈에 들어오는 숫자들이 있죠. 이 숫자들은 다 허투루 써져 있는 게 아니고 각각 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들을 가지고 힌트를 얻어서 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이는 게 여기 이 있죠. 이. 이는 뭐를 의미할까요? 보니까 이 점근선을 나타내주는 것 같아. 그래서 점근선이 x축이랑 이에서 만나니까 이 이는 아, x는 이라는 친구를 점근선으로 가지는구나 이런 얘기인 줄 알겠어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어떤 값이 있어요? 여기 또 y축이랑 일에서 만나는 이 선 있죠? 그럼 얘는 점근선이 뭐예요? y는 일이다. 요걸 알 수가 있어요. 아하, 그럼 우리가 일단 이 두 개 숫자로부터 점근선의 방정식이 누구랑 누구다? x는 이라는 친구 하나랑 y는 일이라는 친구, 이 두 개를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남은 숫자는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 남은 이 일은 뭐를 의미하는 걸까? 이 일은 가만히 보니까 이 유리함수 위에 있는 점이죠. 근데 일이라고만 써있지만 사실 어디 위에 있으니까? x축 위에 있으니까 얘는 일 콤마 영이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뭐다? 이 유리함수가 일, 영을 지난다. 이 오른쪽에 있는 숫자 일, 일, 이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두 개의 조건으로 압축을 시킬 수가 있겠네요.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 식을 한번 찾아볼 건데, 점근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두 개다. 그러면 식을 어떻게 세울 수가 있을까? 그죠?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어떤 수? 모르니까 k로 둘게요. 플러스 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점근선의 방정식으로부터 이 식을 이끌어내고요. 그 다음에 유리함수가 일, 영을 지난다. 그럼 x값에 뭐 넣었을 때? x값에 일을 넣었을 때 y에다 영 넣으면 얘가 성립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이거 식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럼 영은 어떻게 돼요? 영은 일 넣으면은 일 빼기 이니까 밑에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일분의 k 플러스 일이다. 이거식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영은 마이너스 k 더하기 일. 그럼 k가 얼마야? 그렇죠. k가 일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요 식이 어떻게 된다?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 그럼 이거 다시 정리할 수 있죠? x 빼기 이분의 일에다가 일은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이를 분모로 하면 위에도 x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약분돼서 일이잖아요. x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이다. 그러면 이 식 합쳐주면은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결국은 이 식이 이 위에서 나타내고 있는 유리함수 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에이비씨 값 구할 수 있겠죠? x 마이너스 이 분의 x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얼마예요? a는 일, b는 마이너스 일, c는 마이너스 이다. 이런 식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까지 풀어봤는데 어때요? 유리함수 문제 이제 좀 풀 수 있겠나요? 유리함수 문제는 어, 굉장히 그래프랑 연결해서 다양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문제를 접해보고 풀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념도 꼭 잊지 말고 기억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